자, 안녕하세요. 전 겜돌티비의 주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샀던 이게 탭 에스 식스 라이트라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여기 필름까지 붙여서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데, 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케이스가 없잖아요. 케이스가 없으면 어떻게 씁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에 맞는 여기 미세하게 좀 보일라나? 자, 여기 써있는 오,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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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라이트 북커버를 사왔습니다. 제가 이걸 오늘은 뜯어볼 텐데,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지난번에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 이거 키보드 케이스 이거랑 요거, 자, 이거 사는데도 이제 이것처럼 요런 식으로 뜯게 되어 있었죠. 이번에 이게 제가 이게 그레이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블루 색상을 사왔는데 이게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거 안 뜯기나 이거. 됐다. 이렇게 박스 버리고, 자, 저는 지금 이것만 필요한 거니까 이 안에 이거 던져. 뭐 설명서 뭐 쏠라쏠라 써있는데 카메라 구멍을 카메라 구멍을 잘 맞추라고 되어 있는 설명서인데 이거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못 알아듣네. 버려. 전 설명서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이 탭 에스 식스 라이트를 카메라 구멍에 딱 맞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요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일 단, 이 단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S펜 수납하는 곳인데, 자, S펜이 여기 있습니다. 이거를 탁 이렇게 붙이는 건가? 네, 이렇게 탁 이렇게 붙이고 덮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그런 커버입니다. 블루여도 깔끔하네요. 이게 요렇게 해서 세워지니까 이제 유튜브 볼 때 딱 각도가 이렇게 편하게 조절이 되게 돼 있고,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들어있죠? 여기 잡고 있죠? 이렇게 흔들면 떨어지지만 흔들지 않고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어. 어쨌든 안 떨어집니다. 자력이 굉장히 강한 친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서 쓸 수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손으로 만지니까 떨어졌는데 내가 똥손인가? 어쨌든 이렇게 S펜을 여기다가 컴팩트하게 간편하게 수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미세하게 자석 있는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거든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탁 붙여주는 겁니다. 이 태블릿 옆에다가 이렇게 탁 붙이는 것처럼요. 이걸 여기다가 붙여서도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세웠을 때 이 뒤에서 S펜을 꺼내기가 어렵다면 세운 후에 이제 이 위에다가 S펜을 탁 붙여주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깔끔한 제품이죠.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생긴 제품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